8번 문제 보면은 자, 이런 다음과 같은 이제 케이스 함수에 대해서 이런 값들을 계산하래. 일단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F, x, y 0,0이랑 같은 말이지. 얘는 f, y, x 0,0이랑 같은 말이지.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봐. 내가 첫 번째로 f, x, y 0,0이라는 값을 찾는 논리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. 우리가 이런 걸 찾아야 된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뭘 찾아야 되냐면 결국 f, x, x, y를 정확하게 찾아야 돼. 얘를 찾은 다음에 얘를 그 다음에 뭘로 미분할 거야? Y로 미분할 거란 말이야.
Y.
근데 우리가 y를 미분하는 과정에서는 x 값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계산한 다음에 뭘 계산을 하냐면 fx, y로 미분하는 과정에서는 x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0, y로 먼저 계산을 하는 거야.
네.
그리고 이제 얘를 y로 미분을 해주고 0, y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계산하고 싶었던 y 자리에 최종적으로 0을 대입을 해주는 거야. 맞나? 그러면 이게 총 이렇게 네 가지 스텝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 가장 많은 계산을 요구할 때가 언제냐면 이때야. 이게 계산이 제일 많아. 되나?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계산이 가장 많은 얘를 건너뛰고 얘를 한 번에 찾겠다는 거야. 뭘 이용해서? 정의를 이용해서. 그러면 limit h가 0에 가까워질 때 h분의 얘는 x로의 편미분계수의 정의지.
네.
그러니까 증분을 누구한테 줘? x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. 그리고 y는 그대로 냅둬. 빼기 f 0, y 이렇게 쓰라는 거지.
X, FX. 예.
아니야. X로의 편미분계수니까.
아,
맞아? 그러면 이렇게 썼을 때 자, 요 계산을 실제로 해주는 거야. 얘는 x 대신에 진짜로 0이 들어가는 거거든? 그래서 0이야. 그래서 얘는 결국 limit h가 0에 가까워질 때 h분의 얘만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얘는 x 자리에 h가 들어가고 y는 그냥 냅둬. 그러니까 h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hy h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쓰라는 거야. 그럼 여기서 h, h가 약분된다.
네.
그리고 h가 0으로 가니까 얘 0, 0으로 가. 남는 덩어리만 써보라 그러면 마이너스 y만 남아. 그래서 얘를 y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지. 그래서 이 값은 뭐가 된다는 거야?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. 되나? 그러면 이 과정을 조금 납득을 했으면 이제 두 번째 계산하는 건 빨리 계산할 수 있어. 생각을 해봐. 두 번째 fyx 0,0을 찾아야 돼. 그러면 얘는 첫 번째 원래는 y로의 편도함수를 먼저 계산을 해야 돼. 그리고 두 번째 얘를 다시 x로 미분할 거거든. X로 미분하는 과정에서 y 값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fy 누구 대신에만 0을 넣어? Y 대신에만 0을 넣는 거야.
네.
그리고 세 번째 fyx 0,0을 이제 아니 뭔 소리야.
yx x로 미분한 걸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fyx 0,0을 넣어주는 거야. 근데 이 모든 과정에서 계산이 가장 많을 때가 이때라고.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고? 얘를 건너뛰고 얘를 바로 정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겠다고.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제는 y로의 편미분계수의 정의를 쓰는 거기 때문에 증분을 누구한테 줘? Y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. 빼기 f 5 x, 0 이렇게. 그러면 이제는 또 진짜 y 대신에 0을 넣는 거거든. 그래서 여전히 얘가 뭐야? 0인 거야. 그럼 나머지 계산은 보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x는 가만히 냅두고서 y 자리에만 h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지. X는 가만히 냅두고 h, x는 가만히 냅두고 마이너스 h제곱 이렇게. 그럼 또 이제 약분되고 0, 0 들어가. 그래서 얘는 결국 x만 남거든. 미분하니까 1인 거야. 그러면 여기에다가 3배하고 얘를 그냥 더하라고 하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그치, 2가 되겠지. 그래서 8번의 정답은 4번인 거야.